과장님, 반신욕하고 계신 거예요?
옷을 입고요. <laughs> 이 냉장고는 손잡이가 없죠.
어, 어떻게 열어요, 냉장고? 어머!
터치식이에요.
터치요?
신식 냉장고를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이쪽부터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거실이 보이시는데요. 우리 집의 거실 폭 굉장히 넓고 잘 나와 있죠. 여기가 무슨 공간이냐면요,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 열 평 정도 되는 정원을 만들어 줄 예정이래요. 이 드레스룸 공간에 디귿자형으로 해서 시스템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시스템장이 생각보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디귿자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집 찾는 백호랑이 백과장입니다. 어흥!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경의중앙선인 야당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가 이 야당역에서 도보로 오 분 안에 들어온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나왔고요. 야당역 근처에는 먹거리도 많고 우리 아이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죠. 인프라가 이렇게 많은 오늘의 현장 지금부터 한번 보러 가 볼 건데요. 우리 집 근처에 이렇게 큰 공원이 있으면 날씨가 오늘처럼 좋은 날에는 운동이나 산책하기가 참 좋겠죠? 집안에 계단이 있다는 건 뭐라고요? 복층 구조도 있다는 거죠. 이 집의 구조는 큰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총 두 개의 동 중에 오늘은 기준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집 앞에는 주차장이 아직 시공 전이어서 보여드리긴 힘들지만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우리 집 앞에는 전기차 충전기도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전기차 갖고 계신 분들도 편하게 오실 수 있겠죠. 이제 오늘의 집이 얼마나 좋은지 내부 한번 살펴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현장 전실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전실 같은 경우에 제 왼편으로 신발장 세 칸 이렇게 분리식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 이쪽 칸에도 신발장이 하나 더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신발장에 창이 나 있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창도 있어서 전실부터 환기 걱정이 없겠죠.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나와 있고요. 제 뒤편으로는 이렇게 삼연동 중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거실이 보이시는데요. 우리 집의 거실 폭 굉장히 넓고 잘 나와 있죠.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래쪽 타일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옆면에 픽스창 두 개와 큰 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의 폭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라인 조명으로 해가지고 우리 집을 좀 더 넓게 보일 수 있는 효과로 해서 굉장히 밝은 분위기를 연출해 놓고 있습니다. 테이블이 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옆쪽에 아트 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 타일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도장 처리되어서 더 깔끔해 보이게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주거 일체형인 우리 집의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쵸?
엄청 넓네요, 주방.
그쵸? 엄청 넓은 주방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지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싱크대가 우리 거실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싱크대가 이 앞면 거실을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 자녀 있으신, 어린 자녀 있으신 고객님들은 아이를 바라보면서 설거지를 할 수 있다는 편리한 장점이 있죠. 이제 안쪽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옆쪽으로 지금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냉장고가 이미 들어와 있죠. 이 냉장고는 옵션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 주는 건가요?
네, 이거 옵션으로 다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고요. 이 냉장고는 손잡이가 없죠.
어, 어떻게 열어요, 냉장고? 어머!
터치식이에요.
터치요?
신식 냉장고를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이쪽부터 살펴보면 우리 냉장고 자리 옆으로 이렇게 광파 오븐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식기세척기도, 삼성 식기세척기도 옵션으로 드리는 겁니다. 우리 집 옵션 굉장히 빠방하게 들어가요.
빵빵하네요, 옵션이.
빵빵하죠? 수많은 옵션을 뒤로 하고 이제 이쪽에 이제 조리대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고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삼성 인덕션으로 이렇게 잘 시공을 해 두셨고요. 위쪽으로 주방창도 나와 있습니다. 전실에서도 환기 걱정 없었는데 주방도 환기 걱정이 없겠네요. 그리고 아까 <laughs>
<laughs> 아, 열렸어, 냉장고가 내가 오니까.
이 옆쪽으로는 지금 밑에도 하부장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위에 식탁 대용으로 쓸 수 있게끔 굉장히 깊게 나와 있고요. 동그랗게 세련되게 등도 설치가 되어 있죠. 주방을 이제 다 보셨고 우리 바로 앞에 있는 메인 화장실을 한번 볼게요.
과장님, 반신욕하고 계신 거예요?
옷을 입고요. <laughs> 지금 메인 화장실에 이렇게 제가 들어와 있는데 욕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반신욕하면서 와인 한잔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앞을 바라보시면은 샤워기 블랙으로 굉장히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과장님, 이거 서랍이에요? 세면대예요?
네? <laughs> 여기에 이제 세면대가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시공되어 있고 오늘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죠. 메인 화장실을 나와서 이렇게 복도를 쭉 걸어갈 건데요. 템바보드 시공도 굉장히 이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이제 요 맞은편에 있는 방을 보러 가기 전에 다용도실 한번 보러 갈게요. 오늘의 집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지금 다용도실인데 소리가 울리죠?
층고가 엄청 높아요.
층고도 굉장히 넓고요. 넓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쪽 편으로 수전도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나 건조기 타워형으로 설치해도 공간이 더 층고가 많이 높아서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나와서 이제 삼 번 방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의 폭은 이 점 오 미터, 삼 점 삼 미터 지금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삼 번 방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시스템 에어컨이 총 네 대가 들어가요. 삼 번 방을 이렇게 다 보셨고요. 이제 옆에 있는 이 번 방을 한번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 바로 복도 끝에 있는 방이 이 번 방이에요. 이 번 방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 점 칠 미터, 사 점 이 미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제 옆쪽으로는 지금 픽스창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뒤편으로도 창도 나와 있는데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쪽에도 큰 창이 있어요. 이 번 방에 이렇게 큰 통창이 있다는 거는 뭐를 의미할까요?
어, 이 창은 왜 이렇게 커요?
여기가 무슨 공간이냐면요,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 열 평 정도 되는 정원을 만들어 줄 예정이래요. 지금 이쪽 공간에다가 통창을 열고 나갈 수 있게끔 계단을 설치해서 우리 집 마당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우리 집의 안방을 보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삼 점 칠, 삼 점 삼 미터가 지금 나와주는 공간 폭이 나오고요. 옆쪽으로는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우리 아까 이 번 방에서 봤던 정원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해서 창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까 그 공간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 우리 집 안방에서 view가 좀 괜찮겠죠. 그리고 안방 공간이 요것만 나오면은 조금 아쉽죠. 파주인데 조금 서운하실 것 같아서 이쪽으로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서운하죠. 역시.
역시나 이렇게 열면, 중문을 딱 열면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드레스룸 공간에 디귿자형으로 해서 시스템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시스템장이 생각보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디귿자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을 해도 좋고요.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활용을 하시면 참 좋겠죠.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부부욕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부욕실에 들어왔는데 굉장히 화이트하고 좀 귀염귀염하죠?
과장님, 저건 화장대예요?
네.
세면대예요?
이거요? 오늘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세면대고요. 세면대랑 이렇게 샤워기 일체형으로 굉장히 귀엽고 실용적이게 나와 있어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선반다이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작은 수납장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바닥은 그레이 테라조 타일로 시공을 해놔서 굉장히 깔끔한 우리 집의 부부 욕실이에요. 야당역 오 분 거리 안에 있는 오늘의 집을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정원이 있는 타입의 구조도 있고요. 기준층 타입, 복층 타입 굉장히 여러 타입이 있습니다. 분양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정원이 있는 세대는 몇 세대 없으니까요. 이 집을 실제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전화를 한번 주시고요. 정확한 실입주금이나 분양가가 궁금하신 분들도 연락을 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꿀매물을 찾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백호랑이 백과장이었습니다.